재난 상황 혹은 식량 자원이 교란 상태였다면 순다 대륙의 인류가 대륙붕 루트로 이주할 수 있는 방향은 북쪽 한 곳뿐입니다. 그 중에서 원래 지나왔던 인도와 대륙의 북서 방향을 향해 말라카 해협을 지나 미얀마 루트를 택할 것인지, 아니면 가보지 않은 미지의 땅인 베트남을 통과해 대만으로 이어진 북동 방향을 택할 것인지 결정해야 했을 겁니다. 지금의 뉴욕주 일대 살았던 이로코이족은 아득한 상고대 동아시아에서 아메리카로 이주한 선조들의 역사를 구전으로 전승해왔는데요. 이것을 책으로 엮은 것이 몽골리안 1만 년의 지혜입니다. 상고대인들이 이동하는 과정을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분기점에 이르거나 전략적 판단을 해야 할 때는 반드시 정찰병을 파견해 자연환경과 식량자원, 그리고 다른 선주민이 있으면 그들의 특성까지 파악해 옵니다. 그러면 점을 치거나 지도자 직관에 의지하지 않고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의사결정, 진로 선택을 했습니다. 순다 대륙을 출발해 인도차이나 남쪽에 도착한 그룹이라면 이미 거쳐왔던 인도 방향은 제외하고 두 방향으로 정찰팀을 파견했을 겁니다. 하나는 귀신고래가 동해까지 왕복하는 고래의 길과 겹치는 메콩강 하류 건너 베트남 해남도 대만으로 이어진 루트이고, 다른 팀은 정북 방향인 인도차이나 내륙으로 이어진 루트입니다. 하지만 내륙 코스는 대륙붕 해안 고속도로와 비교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식량 자원인데요. 해안에는 쉽게 획득할 수 있는 어패류가 차고 넘쳤습니다. 거기에 질기면서도 각종 독성으로 무장한 육상 식물과 달리 대부분 섭취할 수 있는 해조류도 풍성했습니다. 인류 식량자원과 관련한 내용은 아메리카 최초 원주민의 출발지인 한반도 2부와 3부를 시청하는 것을 전제하고 상세 내용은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안전도 문제인데요. 굳이 설명이 필요하지 않겠죠. 맹수와 각종 해충, 빠지면 벗어날 수 없는 늪지대, 구름과 협곡을 통과해야 하는 위험을 피하려면 누구나 해안 루트를 선택했을 겁니다. 더구나 해수면이 크게 낮아져 대륙붕이 육지화된 상태였기 때문에 해안 루트는 고속도로라고 해도 무방한 상황이었습니다. 안전도와는 결이 다른 이동 편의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발 2, 3천 미터가 넘는 정글을 오르내리며 내륙으로 이동할 경우에는 안전도는 차치하고 엄청난 체력 소모를 감당해야 합니다.
여름에 등산로를 벗어나 길이 없는 계곡지대를 통과해본 경험자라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습도는 높은데 바람은 통하지 않고 가시돋친 넝쿨 식물이 엉켜있는 상태라면 100m 통과도 쉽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내륙 코스로 이동한 인류의 이동 속도는 더뎠지만 해안을 선택한 인류의 확산 속도는 대단히 빨랐습니다. 이런 패턴의 해안고속도로의 특성을 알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다만 해수면의 변동에 따라 변화했습니다. 안쪽의 점선은 최종 빙기 중 평균 최저의 해수면 높이인 마이너스 80m 해안선이고, 바깥쪽은 LGP 중에서도 가장 추웠던 마지막 최대 빙하기의 마이너스 125m인데요. 이보다 해수면이 더 상승해 해안고속도로 폭이 좁아지고 강물의 유량이 늘어난 시기에는 인도차이나 반도 북부, 즉 내륙 루트로 이동한 그룹이 더 많았을 겁니다.